압축 공기 분무라고도 하는 에어스프레이는 오랫동안 사용되어 온 도장 기술입니다. 공기 압축기를 사용하여 스프레이건에서 페인트를 분무 형태로 분사합니다. 이를 통해 균일하고 매끄러운 도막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에어스프레이는 자동차 도색부터 가구 도색까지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치 숙련된 장인의 섬세한 손길처럼 다양한 재질에 적용 가능합니다. 하지만 페인트 낭비가 문제입니다. 마치 흥부가 박을 탈 때처럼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많을 수 있습니다. 과도한 분사로 인해 페인트가 낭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어스프레이는 많은 산업 분야에서 여전히 인기 있는 도장 기술입니다. 마치 김치처럼 한국인의 밥상에 빠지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다음은 airless, 즉 무공압 분무라고도 알려진 기술입니다. 진공 분무 또는 고압 분무라고도 합니다. Airless는 압축 공기 없이 고압 펌프를 사용하여 스프레이건에서 페인트를 분사합니다. 마치 타이슌이 비교했듯이 살충제 스프레이와 같은 원리입니다. Handheld airless gun에는 페인트용 라인만 하나 있고 에어 라인은 없습니다. Airless의 장점은 페인트를 매우 빠르고 많은 양을 분사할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완료해야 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에 적합하다는 것입니다. 마치 빨리빨리 문화처럼 속도가 중요한 한국 사회에 잘 맞습니다. Airless는 에어 스프레이에 비해 페인트 낭비가 적습니다. 마치 짠돌이처럼 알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airless에도 단점은 있습니다. 세상에 완벽한 것은 없죠. 마치 떡볶이처럼 맛있지만 매운 것처럼요. 압축 공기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분사된 페인트층이 두껍고 매끄러움을 조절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Airless는 세밀한 부분, 모서리 또는 얇은 도막이 필요한 표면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이제 에어믹스 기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에어믹스, 즉 공기 보조 분무는 airless와 에어스프레이 기술의 장점을 결합한 것입니다. 마치 짜장면과 짬뽕처럼 두 가지의 장점을 모두 즐길 수 있습니다. 에어믹스는 사메 크렘린이 붙인 이름입니다. 에어믹스 건은 고압과 보조 에어 라인을 모두 사용합니다. 즉, handheld 스프레이 건에는 두 개의 라인이 있습니다. 이 방식은 아름다운 도막과 높은 페인트 전사 효율을 보장합니다. 마치 한복처럼 아름다움과 실용성을 겸비한 기술입니다. 에어믹스는 자동차 및 가구 제조와 같이 매끄럽고 고품질의 도막이 요구되는 산업에서 널리 사용됩니다. 정밀함과 효율성이 필요한 경우 에어믹스가 적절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에어코트 기술입니다. 에어코트는 에어믹스와 마찬가지로 공기 보조 분무를 사용하지만 코팅에 중점을 둡니다. 에어코트는 바그너가 명명했습니다. 타이슌 장비에 대한 주관적인 관찰과 작동 방식을 바탕으로 판단할 때 에어코트는 에어믹스와 동일한 기술입니다. 이름이 다른 이유는 상표 등록 때문입니다. 다른 브랜드는 에어 어시스트 또는 에어 어시스트 건이라고 부르는데 이것 역시 같은 기술입니다. 공기는 에어 스프레이처럼 페인트를 분산시키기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보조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기술은 뛰어난 분무화와 제어 기능을 제공하며 두꺼운 도막을 도포하고 균일한 도포 범위를 달성하는 데 적합합니다. 에어코트는 건설 및 중장비와 같은 산업 분야에서 특히 유용합니다. 마치 불도저처럼 튼튼하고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내구성과 보호가 중요한 곳에 사용됩니다. 견고하고 신뢰할 수 있는 코팅에는 에어코트가 탁월한 선택입니다. 필요에 맞는 적절한 기술을 선택하십시오. 적합한 도장 분무 기술은 표면 품질, 효율성 및 비용에 영향을 미칩니다. 마치 옷을 고르듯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에어스프레이, 에어리스, 에어믹스, 에어코트 중에서 선택할 때는 마감 및 용도를 고려하십시오. 마치 음식을 주문할 때처럼 취향과 상황에 맞게 선택해야 합니다. 에어스프레이는 얇은 페인트층에 적합하며 투자 비용이 낮습니다. 에어리스는 두꺼운 페인트 코팅에 적합합니다. 에어코트와 에어믹스는 최신 기술입니다. 마치 최신 스마트폰처럼 새롭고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프로젝트의 요구사항을 평가하고 최적의 기술을 선택하십시오. 비용, 시간 및 기술 요구사항을 고려하십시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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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승푼손 닷 컴 info btaishun vn.